안녕하세요. 하늘의 운기를 전달하는 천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주의 천살이라는 것, 천살이라는 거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하늘이 벌을 내리고 하늘에 복을 내리고 하늘에서 벌을 내리고 아, 일종의 자연재해 이런 것을 내린다는 뜻입니다. 하늘에서 운행하는, 하늘에서 집행하는 어떤 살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우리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제한된 하늘에 의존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강한 어떤 기운이 이제 천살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살에 우리 인간이 피해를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찬기운이라든지 냉해라든지 수해라든지 지진이라든지 화재라든지 이런 뭐, 어, 그런 것들이 이제 자연재해에 속해요. 그래서 흉사가 되어 사람으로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천재지변 같은 것이 이제 천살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명리라든지 종교라든지 어떤 이 천재지변으로서 어떻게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것을 피해가려고 어, 사람들이 노력하고 또 연구하고 지혜를 모아서 어, 종교 기도하는 거, 수련하는 거, 또 저희 명리학 사주팔자를 통해서 자기한테 운기를 살피고, 우리가 여름에 아, 어, 물에, 물에 너무 가까이 가지 마라. 또 겨울에는 뭐 추운 곳에 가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아, 그거 맞는 말 아니냐, 그냥 누구나 다 알 수 있다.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에 가, 가도 괜찮지만은 가서는 안 될 사람은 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뉴스에 보면 꼭 그 여름에 물, 물가에서 어떤 사망사고라든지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러면 작년에는 괜찮았는데 올해는 괜찮다. 그런 것은 성립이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 운의 기운이 있, 있어서 그럽니다. 오늘의 날씨하고 내일의 날씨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오늘하고 작년하고 올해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어, 아, 그거 누구나 당연히 하는 말이라고 생각할 수는 있어요. 또 그리고 보편적으로 어, 그런 현상은 잘 일어나지 않고, 그래서 제가 방송을 보니까 어떤 사람이 에, 그 개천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계곡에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막 비가 내리니까 어, 소방대원, 소방대원이 가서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수해가 일어나니 지금 빨리 철수하라, 그렇게 말하는 것을 방송에 봤어요. 그런데 그분이 하는 말이, 내가 해년마다 이곳에 와서 내가 피서를 했다. 물이 절대 이, 이 내가 있는 데까지 넘은 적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어요. 그런 분들이 천살에 놓이는 것입니다. 또 낚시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낚시도 평상시에는 조, 바다 낚시 좋습니다. 취미도 하고 이렇게. 그런데 굳이 태풍이 오고 그 뉴스에서 노을 이렇게 파도가 갑자기 이렇게 크게 이렇게 바위를 타고 이렇게 크게 파도 치는 노을 현상이 일어난다고 뉴스에서 그렇게 말해도 내가 간 낚시 그 장소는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 안심하다. 태풍이 와도 그런 뉴스가 나와도 그렇게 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것이 천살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이 천살을 만나게 되면 우선 심신이 괴롭고 또 항상 마음이 편하지 않고 어, 불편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집이 고집이 세시, 세지고 누구 말을 절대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 아까 그런 현상도 벌어지고 사기도 당하고 어, 또 실수, 실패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옆에서는 뻔히 보이는데 누가 충고를 해도 도저히 에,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천살에 놓이면 동업이라든지 합자, 뜻이 맞아서 시작은 좋으나 결코 순조롭지 못하고 하는 일에 자초가 되고 파산이 되고 결과적으로는 친구도 잃고 가족도 잃고 어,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것이 이제 천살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특히 이 천살에 놓이면 부부, 남녀, 또 형제, 집안, 자녀 이런 것들이 모두 각자 뿔뿔이 흩어지고 어, 부딪히고 서로 무시하고 서로를 원망하고 나에게는 잘못이 없고 상대에게만 잘못이 있다고 서로 이제 그렇게 하게 돼서 생사 이별하게 되고 심하면 이혼하고 별거하게 되고, 아, 잘못하면 극단적인 선택도 하고 또 상대방을 해하기도 되는 현상이 이 천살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무서운 것입니다. 그럼 천살이 꼭 나쁘기만 하냐? 그런 것이 아닌 것입니다. 어, 생각이 똑바라지고 아, 그동안에 실패한 것을 거울 삼아서 다시 재기를 하고 또 부부라든지 자녀들 관계에도 초반에는 나빴지만 뒤로 가면서는 아주 화목해지고 서로 어, 서로 이해해주고 형제지간도 이해해주고 또 자식이 어렸을 때는 막 부모 말도 그렇게 안 듣다가 철이 들어서 부모한테 잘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다 아, 천살이 하늘에서 복을 내리는 것도 된다는 거예요. 또 재물까지는 우리가 재물만 하늘의 복이라고 생각하지만 건강하고 또 내 발로 걸어 다니고 또 말을 곱게 하고 또 말을 곱게 하고 심성을 마음 그러니까 심보를 심보를 좋게 쓰면 마음의 심보라는 것은 심장을 뜻하는 것도 되지만 마음의 보자기예요. 포용력, 마음을 모든 것을 마음으로 보듬는 거가 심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음으로 보듬고 이렇게 어루만져주고 그러면 어떤 음, 음, 독한 사람도 다 녹아내리게 돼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마음을 내려놔야지 어, 상대도 마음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슬슬 풀리고 일사천리로 풀리고 자녀들도 아주 하는 일들이 잘 되고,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하늘을 붙잡고 하늘에 매달리고 하늘에 에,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안 될 일도 되고 전화위복이 돼서 하늘에 도와주니 하는 일이 뜻대로 소원하는 대로 소원 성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도 하고 마음을 예쁘게 쓰고 바보같이 살고 막 뭐 술수를 써가지고 막 앞서가는 것 같지만은 하늘은 하늘에서 내가 가까운 사람들 누구를 속이고 그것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내가 집안에 있든 밖에 있든 어디에 숨어 있든 하늘을 하늘에 하늘을 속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착하고 선하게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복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마음을 열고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또 좋은 마음의 심보를 잘 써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지는 못하지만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영역이 있다는 것을 알고 착하고 정직하게 살고, 지금도 그 장깨를 부려서 일시적으로 편법, 편치를 취해서 가까운 사람들을 속임수를 쳐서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면 반드시 하늘이 알고 있고, 하늘에서 내리는 벌이라는 것은 그 벌이 천살이고 너무나 무섭고 가혹한 것입니다. 어, 그 반대로 남을 돕고 보시하고 살아온 분들은 다 하늘이 알고 있고 본인에 맞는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만약에 본인에게 그런 복이 안 왔다면 반드시 자식한테 그 복을 내려주고 후손한테 복을 내려줘서 자손들이 편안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일이 사업이 됐든 뭐가 됐든 자기 능력이 자기가 잘해서 어 노력 반드시 노력도 해야 되죠. 그렇지만 운을 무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운이 받침이 안 되면 절대 되지 않고 그 때, 때, 철, 철, 절기 그 기운을 알지 못하면 결과적으로는 어, 나락으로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강한, 어떤 대통령도, 어떤 잘난 사람도 그것을 피해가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은 하늘에 은덕이 내려서 꼭 하늘에 좋은 기운이, 하늘에 복이 내려서 가정이 편안하고 또 여러분들 하시는 일마다 큰 성취와 큰 성과가 있으시길 간절히 마음 모아서 기도를 올립니다. 그리고 오늘 그 이 영상을 보시고 만약에 조금 상대방한테 힘들게 했다고 했고 일시적으로 한때 욕심으로 그런 음, 주변 형제라든지 주변 친구라든지 이렇게 피해를 입혔다면 반드시 가서 해결을 하고 사과를 하고 자기가 능력이 되면 돌려주고 어, 경제적으로 도울 수 있으면 도와주고 아니면 어, 마음적으로도 진정으로 사과를 하면 어, 하늘에서 어, 용서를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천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봤고요. 또 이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